건우 거 입어도 되잖아. 아 근데
아니 건우 거 흰색이잖아. 자기 거 입어도 돼?
아 쟤네 좀 헷갈리겠다.
아, 잠깐만.
이거 충호 거, 이거 충호 거.
어.
파란 거.
그러니까.
비 오면 우산 써 그냥.
아니 그냥 보던
우산 하나 쓰고.
어?
존나 설렁설렁하고. 아 씨발 이러다 수비 실력이 더 좋아질 것 같아. 미치겠어.
아니야 지현아 일로 와.
형 이든 돈 내라고 연락 왔어요? 네. 아 이든 회비로 내라고 연락 안 왔어요?
지현이 진짜 존나 전력 질주 올라가더라. 전력 질주.
미안해 미안해.
아 근데 전력 질주 했는데도 너 좀 뒤에서 한 다섯 번째 있었어가지고.
디비전에 있잖아.
아 나 진짜 누구 오는지 몰랐다 진짜로.
너 디비전 안 나가?
평일에 없구나 형이.
어?
너 디비전 나가?
아 나가죠 나가죠.
너 쪽방 있어?
네.
좀 안 나가.
디비전이요? <laughs>
아 맨날 씨발 안 나와 사람들.
안 나와요. 저번에 한번 몰수패 당할 뻔했는데 상대가 안 나와가지고.
나도 그때 저번에 한 경기 나와.
형 항상 뛰었어요?
응.
아 나 저 안 나왔어. 형이 나왔어.
그 강북 어디야? 강북?
강북에서 강북.
아 거기 씨발 고무 존나 많어.
경기장 족같아요 거기. 헷갈려가지고. 저 사람 좀 신기하게 하던데.
뭐야?
야, 저기 그바라디오라 아니야? 마스크 쓴 사람?
아니 드리블이 거의 마레즈야.
짝 타이밍이야, 짝 타이밍.
거의 마레즈야 마레즈.
한 번에 탕탕탕이 아니라 탕타랑타랑 탕탕탕탕탕탕.
이러면서
그 아까 가리봉동에서 본 거 같은데 그 사람.
아, 두바이.
<laughs> 아즈바이.
뭐야?
야 진짜 그 오리지널의 아즈바이 들으니까 신기하더라고요.
충호 톱이네?
어휴.
어이!
어휴.
어이!
Good. 어 잘랐어.
줘. 원석이 줘, 그냥.
Good pass.
차자마자 소리.
그 차는 동시에 쏘리 하는데. <laughs> 오우.
성민이 약간 뒤로 나오는 거에 적응 빨리 했네.
네, 거의 좋지요. 드리블도 짧고.
어.
그래 이제 좀 패스 빨리 쓰면 하면 패스도
야, 한두 번 적응하더니 바로 나오네, 이제.
저번에 개수공개 존나 웃겼어요.
너무 재밌게 구경만 해도 너무 재밌다고.
구경만 하다 왔네요.
바르셀로나인 줄 알았다고.
우리 FC 바로 살려나.
뭘 같은 마음이야 이 새끼.
좋았어.
마이크 아주 좋았어.
<laughs> 좋았어. 아즈바이. 내 이름은 한영진.
막 그래버렸지.
<laughs> 미친 새끼 아니야.
뭐래?
<laughs> 들박을 해버렸대요. <laughs> 아까 화장대 부셨다는데.
화장실 왜 부셔?
<laughs> 들박해서요. <laughs>
현 어딨어?
너 화장대 다 부시잖아, 들박으로. 유리 다 깨잖아. 그러고 맨날 그 나올 때마다 돈 존나 물어주고 나오잖아.
아, 그 소리 하지 마.
모텔비 한 50만 원 내고 들어가지 않냐?
그 소리 하지 마.
그거 준호네 모텔 아니야?
아, 수험 못해.
<laughs> 그 준호네 모텔 아니야? <laughs> 준호네 아버지가 그 모텔 사업 하셔가지고.
준호는 또 모텔해? 아버지가.
준호네 부자예요.
예.
그걸 왜 지금 말해, 이 새끼야.
오, 나이스.
오!
어딨어?
아니야?
아, 갈 수 있었는데?
<laughs>
어?
갈 수. 키퍼가 안 나와서 갈 수 있었는데. 민영이 형, 야, 민영이 형 아파!
또 시비 걸러 가신다. 또 시비 걸러 가신다.
어.
어, 뭐야?
쟤는 모자 또 이상한 거 쓰고 하고.
저거 약간 그 고인물 캐시템인데.
약간 크아 같다.
배지.
은석이가 그 빨간 애. 은석이가 배지 아니야?
아니야. 배지가 이렇게 약간 그 쌍꺼풀 있고
졸리게 생기네.
졸리게 생긴 은석이가 그 운이 있죠. 아, 캐피인가?
아니 그 빨간 애 은석이가.
뭐 빨간 애가 누구지?
그 빨간색
백지.
배지 아니야? 배지 얘기하는 거 아니야?
걔가 배지.
색깔은 근데 바꿀 수 있는 거 아니야?
맞아.
아 그래?
어, 바꿀 수 있어 색깔은.
기본 색깔이 빨간색.
기본색 빨간 맞지?
어.
신이야. 오. 신이야? 아, 현빈이구나.
현빈이 왜 새거 안 입었지 유니폼?
아 저거 그 우리한테 기부한대.
뭐? 이거?
이제 가게 열어가지고 고깃집 연대.
아, 그래? 아, 진짜로?
그래서 거기 가서 회식이나 하자.
못 나온대, 그러면?
네. 이제 진짜 자기 가게라.
아, 본인 가게야?
주말에도 이제 일해야 돼.
주말이 대복이지.
아, 그러면 못하지.
고깃집인데. 위치가 어디래?
주말에 안 하면 씨발 언제 벌어.
위치가 어디래?
몰라요, 저도. <laughs> 저도 방금 처음 들었어요.
어디서 연대?
그 미국산 소고기 판대요. 그 국가초등학교 있는 쪽에. 가까워요.
국가장?
여기서 가까워요.
무한리필 아니면 안 가?
아니 저희는 무한리필 주겠죠.
야끼니쿠. 야끼니쿠야?
먼저
뒤에 공 하나 안 빼주면 안 가.
그럼 거기서는 회식 못 하겠는데요?
비싸지. 야, 야끼니쿠인데 미국산을 팔아? 컨셉 좋다, 야.
형 미국산이면 싸죠.
아, 싸지.
아, 그래도 야끼니쿠 기본 단가가 있으니까.
미국산 아니야?
맞다. 아이.
그냥 하는 말 아니야? 한우 아니 한우 안 한우는 못 팔지.
한우 비싸서 못 팔아.
단가 안 맞아서 안 판대. 근데 미국산 맛있던데 나.
야, 지현.
아, 잘 들어오면 괜찮아.
형 우리 그때 미국산 갈비살 먹을 때 맛있었잖아.
지현 좋아, 좋아.
그냥 뭐 했어?
아, 야,
됐어, 지현 됐어.
더 해봐, 더 해봐.
그런 데는 괜찮아.
이제 됐어.
그런 데는 괜찮아.
야 지현 더 해봐.
또 해봐 그럼.
저녁 늦게는 그 위스키바 같이 해가지고.
너무 인스타 감성의 가게 아니야?
1대1? 뒷방 다 줬어요.
좋아. 파울하지 마.
어이!
그렇지.
Good.
민영이 올라가, 올라가.
뭐야 뭐야 뭐야
뭐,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노린 거야?
아다리 드리블.
뭐야? 닌자였다.
쟤 어디로 치냐? 아니 야 저 어디로 뛰었는데?
뭐 어디 가는 거야?
오, 오,
그러니까.
오, 뭐야?
오, 오!
오, 오, 나이스.
와! 나이스!
뭔가 멋있었다.
아 존나
갑자기 슥슥슥.
충호가 저쪽으로 도망가니까 애들이 벌러져가지고 도망다니고.
충호는 그걸 의도하지 않았을걸요? <laughs> 어디로 가야 되지?
쟤 지금 아무 소리도 안 들리는 거 아니야?
아니 지금 아니 친구 씨발 저 대각으로
하이바 써가지고.
그러니까 <laughs> 뭐 하는 거야? 어디로 가야 하죠?
아즈바이.
99대 1. 99대 1.
얘기해라.
1000대 1. 1000대 1.
야, 지금 몇 시인지 물어본 거지?
몇 대 몇이냐.
지현아, 너 담배 네 거야?
예. 예. 예.
보지도 않고 대답하네.
LBS 형 제 겁니다.
가자.
가!
어야, 하프킥 좋았다, 은석아.
나이스.
거의 뭐 조제 알도야.
지현아, 담배 피러 가자.
와.
아 뭐야 저 새끼 어떡해 씨. 아 진짜. 아 발 시려 씨발. 발 다 물 다 들어가갖고 발 개시려. 아 씨발 아 나이스다 이거.
뭐야? Good. 오, 잘 줬다. 어?
와이 상하군.
어. Good 패스.
야 은상이 툭 주고.
아니야.
툭 주고 다시 나가면 되지.
무선줄 왜 안 쓰지?
나? 어. 가자. <laughs> 일로 와.
간택당했네, 수원이.
오, 알. 어, 재우. 뭐야? 넣었어?
뭐야?
못 넣었어.
진짜 극혐인데?
애지간하니 못 넣네.
진짜 이거 영상에 말 다 들어갔다. 아, 충호 찍었어, 찍었어.
아, 저 윙 못 찾았어요. 또 이러는 거야.
아니야, 오늘은 지금 톱이잖아.
그러니까, 아, 공격 못 찾았어요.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뱀이야. 뭐야, 뭐야. 또 큰애한테 덤빈다. 민영이 형.
민영이 형 큰애한테만 덤벼. <laughs> 아, 상아 좋아. 상아 몸이 많이 가벼워졌어.
아이고. 아, nice. Good. Nice. 아이고.
아, 때려. 상민, 그래 때려라.
아, 그런데요?
한결 나 체인지 해줄래?
예?
나 누가 하면 체인지 해줘. 팔 아파 이제. 생일.
야?
아마 보드는 못하겠더라. 난 두 번인가 타봤는데.
안 되지롱. 신발 다시 신고.
여자친구 있어요? 여자친구 없으면 어떡해.
뭐 여자친구 또 물어보네.
여자친구 있어 없어? 여자친구 한 명 있어요, 두 명 있어요? 여자친구 여러 명 있으면 불편해요. 알았죠? 왜요? 여자친구 여러 명 있으면 좋아요. 바다 있어 나라 몰라요.
정현아, 너 무슨 일이야?
저 광고회사 다녀.
광고? 광고회사?
아, 쟤 사채업자라니까요.
거의 뭐 불법적으로.
아, 너 그거 뭐지? 포너브에 올라오는 그 광고 아니야?
아니 막 킹콩 TV 이런데 영상 보면은 거기 도청 광고 존나 많잖아.
그러니까 아니 그거 그러니까 그거 클릭 잘못하면은 뭐야?
차라리 그거 하고 싶다.
광고 무슨 광고?
저 그냥 그 지금은 네이버.
음.
야, 그 정도는 해야지 그 벤츠 뽑는 거 아니야? 불법 해야지.
그거 하면 벤틀리 뽑지.
아, 그래? 아, 급이 다르구나.
안 속지롱.
골 넣었어?
응.
왜 거기로 들어가?
나이스.
접으세요. 나 접어. 안돼 안돼. 어?
네이버에 너가 올리는 거야? 아니면은 광고주 거 올려주는 거야?
아니요, 네, 올려줘요.
아, 그 광고 관리해주는 거?
예.
아, 뭔지 알겠다.
저랑 뭐 핸드폰도 팔고.
음. 이거 광고 해가지고 매출 인센티브 받는 거야? 그런 거랑 좀 다른 개념인가?
근데 사실상 거의 그냥 회사 같은 느낌? 친구들끼리 모여서 하는 느낌이라 매출 비례, 월급인데 매출 비례.
그러면 누군가가 영업을 해주는 거 아니야, 그러면?
각자 다 영업도 하고.
아, 개인적으로?
어차피 그냥 매출에서 다 같이 나눠가지고.
아, 영업 어떻게 뛰냐, 그런 거는? 뭐 플랫폼이 있어? 아니면은,
그냥 뭐 그 저희가 사실 광고 실행사가 있고 대행사가 있고 기획사도 있고 한데 저희는 이제 광고를 직접 하는 사람들이 실행사하고 저희가 기획사, 대행사들이 저희한테 갖다 줄 때도 있고
음, 음.
기대해.
아니면 광고주랑 직접 컨택해가지고 계약할 때도 있고.
그게 약간 다마가 뜨겠네. 약간 광고주가 너한테 이런 광고 내주세요 하는 거야? 네이버에 올려주세요 이러는 거야?
예. 대행사 애들은 이제 지네가 하는 척하면서 광고주한테 물어와서 우리 이거 물어왔는데 너네가 이거 해줘라 이렇게 우리 좀 빼주고.
음.
세게 차봐.
그럼 뭐 광고 디자인이나 이런 거는 또 따로 내주시는 거야?
걔네가 기획사 애들.
아, 완전 걔네랑 협업해가지고
빨리 가져오세요.
네, 맞아요.
하는.
빨리 가져오세요.
근데 이제 대행사는 취급을 별로 안 하는 게 걔네는 그냥 진짜 꼬치 떼먹는 애들이라.
사람 온다, 사람 온다. 얼른 가져, 얼른 가져. 혼난다, 삼촌 혼난다고. 이름이 뭐라고? JJJ? 아프리카 사람이야.
오. 내가
저보다 현빈이가 돈이 훨씬 많아요. 아이오닉 타고 다니고.
그러니까 형이 차박하잖아. 안에 차박용품 다 있잖아.
네. 쟤는 그리고 신차로 샀어요. 저는 중고로 샀는데.
먹고 뭐지? 벤츠 뭐야?
시쿠페.
시크해?
네. 얼마 안 해요.
얼마 한 4천 원?
네, 4천.
아, 오늘 신임이 좋으신데요?
하! 안 맞았죠?
아,
안 맞았죠? 느려 터졌죠?
100만 볼트.
피했죠?
아, 현빈이 고기 오픈에 눈 멀어가지고 키스를 못하네.
고기류가 뭐예요?
야끼니쿠랑.
일식 고기구이, 화로구이.
너 여자친구도 없잖아.
아 근데 그 이제 밤늦게는 그냥 아예 술집처럼
왜 말을 못 들은 척해? 너
아예 술집.
술안주 팔고.
여자친구 없잖아.
약간 이자카야 느낌으로.
여자친구 있어 없어?
네.
피했지롱.
하나만 하는 게 낫지 않나?
여자친구 있어?
근데 이제 동네 분위기가 너무 야끼니쿠랑 위스키바로 가버리면 단가가 너무 높아져서
음, 그치. 그냥 동네 장사하는 동안은
어르신들, 네, 어르신들 많아서 안 될 거예요.
근데 아니 그러니까 나는 그 단가가 안 맞는데 위스키랑 야키니쿠 두 개를 한다는 거 아니야?
네.
저, 오,
근데 이제 젊은 층 애들은 먹으니까.
국가잡은 그래도 명지대 애들 오나?
예. 그리고 지인 장사로만 돌려도 사실 쟤랑 동업하는 애가 친구들이 많아서.
누구예요? 오픈빨 3개월인데 그거 넘어.
근데 아마 한 1년 정도 하다 빠지지 않을까요?
피했지롱.
아, 새끼 권리금 장사하려고 하는
안 보고도 피해지롱.
그쵸.
거구만.
권리금 없이 들어가는 거라서.
아, 그러면
네.
또 피했지롱.
할만하지. 도전할만하지.
학섭이 아직
그만할래 삼촌. 항복.
고맙고?
삼촌 항복.
동생 있나요?
아니 없어.
너 한 번만 더 하면 삼촌 혼내준다.
지현이 아는 사람 같아?
똥 차는 형 아니에요?
삼촌이 바지 바꿔서 엉덩이 눈에 죽여버릴 거야.
여기 왔죠?
그만. 와.
학섭이 여긴 한 번도 안 왔어. 어, 여긴 안 왔어.
그만.
섭섭이.
그만.
서병,
그만.
학섭이가 비단 잘하는 유명한 건
들어오세요.
서병 오랜만에 들어보네.
아니야.
삼촌한테 와.
누구야?
와.
아, 현우 삼촌한테 던져.
아니 근데
현우 형한테 던져.
고르고 놓고 저거 referee 볼 때 우리 팀 어드바이스 하는데 약간
삼촌 제일 좋아하는 삼촌이라 안 던져 나한테.
어, 현우 삼촌한테 던져.
그냥
현우 삼촌한테, 현우한테 던져.
중립.
어?
앞에 있잖아.
말고 현우 삼촌한테 던져. 아프다고!
상민. 아, 네. 재현이는 팀이랑 할 때 비싸 이거. 아, 많이 내려놓고.
훌라가 딱 낀 거 아니야?
사포!
됐다. 와, 아, 따이.
짜이! 괜찮아 소림도. 소림도.
요새 장갑 끼고 있냐?
아니? 더워 더워 더워
힘들어서 씨발 어떻게 하냐?
너무 아니야 이거?
없어요?
어?
더워.
없어요?
덥다고?
어.
존나 추운데. 아니 개시려.
그냥 심심할 때 한 번씩.
발만 시려 씨.
니 젖었지 이거.
어, 젖었어 나도.
아, 나는 못 젖었어 그거.
아, 근데 합성이라서 괜찮아 나는.
나는 먹는 거라 다 먹는 거라 못 젖을 거고.
어. 이거 너가 나한테 강매한 거잖아.
너 씨발 이거 덥잖아.
아니
20만 원 너 똑같은 거 샀잖아.
<laughs>
80m만 던져도 90m 넘으면 1등인데.
나 바꿨어. 나 그걸로 바꿨어. 나 그걸로 바꿨어.
축구장 골대에서 골대까지 하는 거
GX로.
아, GX 좋다니까.
아니에요, 경기.
나 좋아. 아, 풋사라 바꿨어.
야, 사람이잖아. 이거랑.
풋사라 좋던데?
나도 풋살하고 딱 달라붙는다니까.
어.
치기 전에는
너 옛날에 그게 존나 쓰레기야. 그 파란 거 신은 게 아디다스 프레데터.
뭐? 아, 그거 흰색에다가.
완전 장화잖아. 아니 파란 색깔 존나. 파란색이 빨간색. 너 이거 전에 신은 거 GX 전 거.
아, 어, 그거 아디다스 거.
그러니까 뭐 존나 가죽 존나 퍽퍽해가지고.
보기만 해도 재밌어. 보기만 해도 재밌어.
그거 별로긴 하지.
이춘수!
나오기만 해도
어, 맞아 맞아 맞아.
진짜 얼굴만 봐도 이거랑 이것도 있잖아요. 이게 존나 웃기게 생겼어.
그거.
래프리한테 씨.
아, 근데 확실히 나이키가 좋더라고. 뽕도 좋고.
와이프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어쩔 뻗쳐.
뻥 뭘로 사?
어?
아, 풋살아.
풋사라 풋사라. 안 미끄러지던데 잘?
여전하네.
나 그거 형광.
나 이진규 주먹 감자랑 또 무슨
어이!
어, 형 패스야.
잡았다.
줘, 원정이 주라고.
재한이
40대 중에 제일 빨로.
형 원정이 주.
어이.
어우 뭐. 저기서 수비하고 있냐.
그래.
왼발 때려.
올려 바로. 그렇지 좋아. 잘 갔다.
오.
뭐야.
존나 하찮다는 듯이 막았네.
느려.
이딴 것쯤이야 말이야.
오소이.
<laughs> 오소이.
오소이.
은석이 존나 오랜만에 하는데 두 게임에 존나 재미도 없어요.
뭐야?
어?
뭐야?
저것도 이제 민수가 놓쳤잖아. 그런 느낌.
와.
하! 막 이러면서.
그런 거 재미없겠다.
안 해? 우리도 재미없어 이거.
아, 너무 2쿼에 너무 했나? 이렇게? 1쿼는 그래도 1대1, 1대1인가? 돼가지고
1코 심지어 체력도 있었지. 남수가. 야, 남수 한번 찍어줘봐.
추워 죽을라.
남수형 내가 자책골 넣을까?
좋지.
1쿼 차고는 아 할만하겠다 했는데.
내가 남수한테 패스 하나 존나 세게 하자.
진짜로 삼촌 돈 20만 원 있어. 잡으면 안 사줘.
재현아. 추워? 예. 따뜻하게 입고 오라고.
너무 춥던데.
다리 시렸어. 그러니까 따뜻하게 입고 오라고. 오늘 시간이 왜 이렇게 오늘?
빨리 가네. 벌써 3쿼터가 끝났네.
노가리 깔 사람이 많잖아.
아, 맞아.
아, 그런
노가리 까면 시간 존나 빨리 가.
어, 깔 사람이 많잖아 오늘.
사실상 이게 오늘 목적이었지.
혼자 막. 잡는다.
나이스. 은석이. Good.
야, 솔로해!
해결해.
슛!
아 길다.
아, 너무 큰 데로 갔다.
됐다.
아니야.
잘 갔다 잘 갔다. 아이고.
야, 은석이 찍어줘, 은석이. <laughs> 은석이 찍어줘.
은석이 찍어줘, 은석이. 한숨이 역까지 들렸어.
야, 은석 좋아. 은석.
아, 이걸 안 갖다 대? 막 이러면서.